목사님 안녕하세요. 목사님 소개해 주시고요.
포천시 기독교연합회 증경회장입니다.
네.
김경도 목사입니다.
네. 저기 우리 지난번 발대식 때 우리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같이 이제 연습도 하고 있는데 이번에 경기북부 체육대회, 목회자 체육대회 축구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오늘 나와 보니까 굉장히 목사님들이 젊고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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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과목, 다른 종목들은 어때요?
다른 종목도 다른 에 비해서 열심히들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그런 결과가 있을 것 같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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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사님 왕년에 직접 선수로도 뛰고 또 회장님으로 막 이 팀을 참 이렇게 이끌고 그러셨는데 지금 뒤에서 이렇게 또 후원하시고 기도해 주시니까 팀이 잘 될 것 같은데요. 어떻게 우리 저 포천 팀에 한 말씀 해주세요.
포천시 기독교연합회가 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또 하나 되고 더 협조하고 협력해서 이렇게 좀 연합을 더 강화시켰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, 이 체육을 통해서 우리 포천시 기독교연합회가 더 건강한 연합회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.
네. 네. 코로나 때 참 어려웠는데 다시 이렇게 또 모여서 운동하니까 좋죠.
예, 좋습니다.
네.
코로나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줄로 믿고 우리 목사님들이 지금 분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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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포천 화이팅!
감사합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감사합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자기소개해 주시고요.
예, 저 순복음 아멘교회를 섬기고 있고요.
네.
포천시 기독교연합회 연합회장입니다.
네. 아, 맞아요.
저기 요번에 하여튼간 우리 목사님도 오랜만에 또 체육대회 하는데 영육간에 이렇게 재충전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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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난번에 우리 아멘교회 전도사님 오셨었는데 잘하셨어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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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우리 목사님하고 전도사님 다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때요?
예. 네.
저 우리 포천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?
저희들이 뭐 다른 연합회보다 약간 열세이긴 한데 그래도 또 축구공은 둥근 거니까 또 이렇게 하나 돼서 하면 좋은 성적도 내고 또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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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다치지 않고 친선 게임이니까 즐겁게, 그렇죠?
예, 예. 예, 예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코로나 이후에 참 힘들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운동장에 나오니까 기분이 좋으시죠?
아, 기분 좋습니다. 예, 예.
예. 그리고 이번 기회에 우리 교회가 다시 부흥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는데 우리 포천팀 전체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고 마칠게요.
예, 예. 예, 우리 포천의 목사님들 이번에 일단 한 분도 다치지 않고 또 건강하게 또 불협화음 없이 즐겁게 또 아름다운 교제 시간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네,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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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